안녕하세요. 다람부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기가 먹는 유산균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 아기가 이 유산균으로 바꾼 이후로 하루 2번 황금변을 꼭 보고 있어요. 이유식을 먹이면 변비가 잘 온다고 하는데 한 달 동안 꾸준히 먹여보았더니 매일매일 황금변을 보고 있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모 삼촌들, 제가 먹는 유산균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Let's go! 죄송합니다.
지금은 아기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줘야 되기 때문에 분유를 먼저 켤게요. 엄마가 얼른 밥을 줄게요. 그냥 밥을 먹을 생각에 우리 지유가 들떠 있네요. 아, 들떠 있네요. 랄랄랄랄라. 엄마가 지금 유산균과 함께 먹을 걸 줄게요. 짠짠짠짠짠짠짠짠. 짜잔.
우와, 유산균 지우야.
우리 지유를 위한 유산균.
감사합니다.
우리 지유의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 울고 있어요. 보통 이유식에 타주지만 지금은 분유에 단 7방울로 장 건강과 뼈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스포이드로 지금 사용했습니다. 7방울 1, 2, 7. 자, 끝났습니다. 박수! 아, shake shake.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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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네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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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칸. 1, 2, 3, 4 가세요. 요.
자, 유산균과 함께 신정균을 잡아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여기 있어. 오빠 이거 나와주세요. 카메라에 나오니까. 잘 먹는 우리 애기. 지우가 이 유산균 먹고서 하루에 거의 한 번 아니면 두 번 똥 싸잖아, 알지?
무조건.
황금똥. 이유식 시작하면 변비가 잘 온대. 하루에 똥 안 싸요. 왜 조금 뭔가 우리 그냥 생각상 컨디션이 좀 그래 보이고 왜 그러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그 유산균 바꿔야 되나 생각했잖아.
응.
그 비타민 D 같이 있는 거 먹이긴 했는데 고민하고 있는데 내가 유튜브에서 그 찾아보는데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부부가 그거 애기를 먹이고 있더라고.
어. 응, 응.
다음에 이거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아직 지금 먹고 있는 게 있었어가지고 한 병 저거당 45일 먹일 수 있거든.
45일 정도 쓸 수 있잖아.
그래서 먹여봤는데 얘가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이나 똥 싸니까 아주 효과 좋은 것 같아.
이 연세대에서 만들어가지고 내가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
맞아. 요 연세대, 우리는 갈 수 없는 연세대.
믿는 거, 나 약간 써있는 거. 연세대 실험해서 만들었다고.
연세대 생명공학과에서 만든 이 언니 오빠들이 만든 거야, 지우야.
근데 얘가 변을 보면은 밥도 쭉쭉 먹고 잠도 쭉 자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사람도 우리 어른들 똑같아. 장이 건강해야지 우리가 생활 패턴이 좋고 왜 컨디션도 좋고 잠도 잘 자고 그러는 거잖아.
맞아.
네 가지 균주가 들어가 있는 거야. 대장이랑 소장에 살아있는 균들이 달라 각각.
응. 응.
그래가지고 아주 품질 좋은 균주들로만 넣었대, 여보.
게다가
비타민 D가 또 아기 뼈 건강에 좋은 거네?
성장하는 데 있어서 뼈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전에도 먹였었는데 어쨌든 얘도 비타민 D가 딱 같이 있어가지고 뼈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7방울로 여보 프로바이오틱스 1억 균을 먹는 거야.
1억?
1억 균을.
그것만 먹었는데 1억 균이나 이제 좋은 게 주가.
7방울 다 끝나는 게 오늘 하루 섭취량이 다 한겨.
지우 잘 먹네 아주.
이게 액상이어가지고 분유나 그런 우유가 되게 타가지고 먹을 수 있어.
진짜 편리하네 그게.
응.
사실 이 유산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이 용기인데요. 유로드로퍼는 나오는 형태가 좀 느리지만 질 좋고 신선한 유산균 섭취엔 아주 최적화된 형태라고 하더라고요. 가장 신선한 유산균을 먹이려면 이 용기 그대로 떨어뜨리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래도 좀 불편하다 싶으시면 스포이드로 바꿔 끼워서 섭취하시면 되는데, 바꿔 끼우는 방법은 이렇게 위생장갑을 끼고 유로드로퍼를 빼서 스포이드로 잠궈주시면 끝이에요. 참 간편하죠? 그리고 스포이드는 한 개의 제품에 무조건 한 개의 스포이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유로드로퍼로 그냥 그대로 사용하실 때는 실온 보관이 가능하지만 스포이드로 바꿀 시 신선한 유산균 보관을 위해 개봉 후 냉장 보관을 권장한대요. 이유식을 먹일 때는 이유식에다가 7방울 떨어뜨려서 섞어 먹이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스푼에다가 7방울 떨어뜨려서 직접적으로 아기한테 이렇게 먹이시면 됩니다.
안녕해.
맛있지, 지우야?
안녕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유산균은 이거 뭐든지 꾸준하게 먹는 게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꾸준하게 지금 이 유산균을 먹여줘야 돼.
사주 이상.
알겠지? 알겠지?
친구들아, 우리 같이 좋은 유산균 먹고 잘 먹고 잘 싸자. 우리 아이의 장 건강과 뼈 건강을 위해 오늘 모두 닥터로하스 연세대학교 베이비드롭 유산균 해요.